안녕. 오늘은 제가 계속 말하고 싶었던 특성화고 큐 앤 에이를 가져왔어요. 제가 지금 이제 이 학년에 올라가게 돼서 이제 지금 올라오시는 공구, 공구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들고 왔고, 여러분들 댓글에 남겨주신 것들 아니면 제가 중학생들한테 진짜로 받았던 질문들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자 왔습니다. 특성화고가 뭔가요? 특정 분야에 대한 인재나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기 위한 특성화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교라고 되어 있는데, 사전에는 그러니까 약간 국영수 이수 시간을 줄이고 다른 실무 시간을 넣어서 나중에 사회에 나갔을 빨리 나갈 수 있게 그냥 기업, 회사에서 하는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현장에서 실습도 하고 그런 걸 위주로 하는 학교예요. 자, 다음은 왜 특성화고를 가셨나요? 막 공부를 못했냐 이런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공부를 못해서 갔다기보다는 저는 원래 인문계를 준비하던 사람이었고, 원서 쓰기 몇 월 달이지? 구, 구월 달? 아니다, 구월 달도 아니지. 시월 달까지 제가 이 지역에 있는, 저희 지역에 있는 남녀공학이랑 여고 중에 고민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coughs> 제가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야구장에 가요. <coughs> 야구장에 가서 어떤 언니랑 친해졌는데 그 언니가 이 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막 제가 그때 공부도 안 하고 공부를 진짜 하기 싫어했거든요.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꽤 열심히 했었는데 중학교 삼 학년 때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공부를 하기 싫어했는데 그 언니가 자기는 특성화고를 다니는데 여기는 하-, 공부를 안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기가 어디냐, 왜냐면 같은 야구장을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 지역 사람인 줄 알고 물어봤는데 좀 멀리 있는 학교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 그럼 나는 못 가겠다, 나는 집이 저기다 라고 말하니까 여기 지역에도 있다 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치를 해서 괜찮은 학교인 거를 보고, 그러니까 취업 현황도 나쁘지 않고 대학 현황도 나쁘지 않아서 중학교 내신이 됐어가지고 일반고를 지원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일반고를 포기하고 특성화고를 진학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도 엄청 많았고요. 선생님들이랑 상담도 많이 했고, 저를 따로 뒤로 불, 아니, 복도로 불러가지고 거기를 왜 가냐면서 막 엄청 뭐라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럼 제가 온 이유는 공부를 하기 싫어서도 맞고요. 내신을 따기 위해서 그냥 공부를 하기 싫어서 왔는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의 이유는 공부를 하기 싫어서 중학교 삼 학년 때 공부를 놓아서 왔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리고 성적을 궁금해 하시던데 저는 중학교 때, 아, 이거 좀 부끄러워서 얘기를 안 하고 싶었는데 친구들이 보니까 중학교 때 우리 학교 몇 명이더라? 이백사 명? 이백사 명 중에 어, 한 이 정도 했습니다. 네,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남길게요. 이 정도 했고, 그러니까 이, 이 정도 하니까, 이 정도 하는 친구들이 인문계를 가면 한 삼, 몇 등급 나오지? 사 등급? 사, 오 등급 나오지 않나? 그래서 저는 그게 싫어서 도주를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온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온 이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내신 얼마나 잘 받을 수 있나요? 다 특성화고 가면 막 내신 잘 받을 수 있다, 막 내신 엄청 잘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공부 안 해도 막 내신이 나온다, 벼락치기 해도 내신이 나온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다 사실이 맞아요. 벼락치기 해도 내신 나옵니다. 근데 엄청난 기대를 하고 오면 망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 학교에 와서 막 엄청 잘할 줄 알았거든요. 전 특성화고 오면 약간 다 이런 애들만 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사실. 되게 멋진 꿈을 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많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엄청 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인문계보다는 많이 잘 받을 수 있다. 여기로 오면 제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시선을 느낄 수 있다. 중학교 때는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말을 들어볼 수 있다는 거. 자, 다음 질문은 그 대학 가려고 하는데 특성화고를 가는 게 맞을까요? 대학을 가려고 하면 저는 솔직히 인문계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대학을 간다면 인문계를 추천드리지만, 근데 이것도 특성화고 무슨 과냐에 따라 약간 틀릴 것 같은데, 저희 학교는 과가 다섯 개거든요. 근데 이 앞에 과들은 대학을 가기가 정말 좋고, 대학, 대학 갈 생각이면 저는 여기 과 저희 학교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이게 또 학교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은 저한테 무슨 특성화고를 가는지, 무슨 과 가는지 이런 거 주시면, 가고 싶은지 이런 거 알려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laughs> 괜찮은 과들이 있어요, 대학 갈 때. 근데 만약 내가 막 의사가 되고 싶고 막 사자 들어가는 직업이 되고 싶고 막 내가 멋진 꿈을 가지고 있다, 막 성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면 인문계를 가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특성화고는 빨리 자립하고 싶은 친구들, 경제적 독립하고 싶은 친구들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무슨 과이신가요? 무슨 과냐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공공사무행정과라고 컴퓨터도 하고 회계랑 음, 쉽게 말하자면 돈, 은행에서 하는 약간 그런 것들, 그런 것들 하고 회사에서 하는, 기본적으로 회사원들이 하는 그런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 과에서도 취업도 그런 회사로 합니다. 회사, 회사를 가거나 공기업, 공무원, 은행 이런 곳 가는 과입니다. 특성화고 장단점을 알려주세요. 일단 이거는 제가 저번에 진짜 진지하게 답변을 해드렸거든요. 여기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특성화고의 장점은 애들이 뭐 중간 끝나고 모고 준비하고, 모고 끝나면 기말 준비하고 이런 시간들이 그냥 계속 국영수 공부만 하고 이런 딱딱한 시간을 보내잖아요. 이거를 조금 줄일 수 있고, 국영수가 곧 중학교 때 부족했어도 여기서 따라올 수 있다. 난 취업을 빨리 나갈 수 있다는 것도 좋고, 경제적 독립이 자립이 된 상태에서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 선취업 후학습을 해서 대학 진학을 회사 다닌 지 삼 년이 지나고 나서 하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거를 하면 또 좋다는 점. 그래서 취업을 좋은데 했어요. 그러면 대학교도 서울에 갈 수 있고 막 이런 제도가 있어요. 재직자 전형이라고 근무를 삼 년 이상 하면 원하는 대학교에 면접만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고, 또 장점은 내신, 내신 진짜 장점인 것 같고, 조금 놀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랑 선취업 후학습으로 더 좋은 대학교 인서울을 면접만으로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서 열심히만 하면 진짜 뭐든 할 수 있고 뭐든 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취업이 어려워요. 대졸자도 취업하기 어려운 세상인데 괜찮게 여기서 공부만 열심히 하고 본인이 할 의지만 있다면 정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단점! 단점을 조금 말해볼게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 너무 생뚱맞은 과목을 배우잖아요. 제가 중학교 때 저는 그래도 국영수를 하던 사람이고 인문계를 준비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막 컴퓨터 하라고 하고 전산회계 이런 거 배우니까 머리가 터질 것 같은 거예요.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고 진짜 너무 약간 새로운 과목들에 적응하기가 어려웠고, 제가 컴퓨터를 따로 배운 적이 진짜 딱 한 번밖에 없거든요. 근데 자꾸 스스로 해야 되고 이런 게 너무 어려웠던 것 같고, 약간 어른들 배우는 걸 배우는, 배우니까 어, 되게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처음 배우는 과목이 어려울 수 있다. 이게 장, 단점인 것 같고, 대학이 문이 좁다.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전형도 있고 여러 가지 대학들도 있잖아요. 근데 특성화고를 안 받는 대학들도 있고, 특성화고 내신 성적을 산출할 때 약간 불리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막 저희는 선택 과목도 없고 음, 조금 배우는 과목이 적다 보니까 대학 갈 때 리스크가 있어서 조금 안 좋다는 점. 그리고 또 단점이라 하면 약간 모의고사를 안 치고 남들보다 국영수 공부를 덜 하다 보니까 이, 제 친구들은 다 인문계거든요. 인문계 친구들이랑 얘기를 할 때 내가 약간 너무 바보 같아 보인다는 점? 그것도 조금 그런 것 같고, 저는 제 친구들이 다 특성화고면 좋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 특성화고가 아니다 보니까 공감대가 사라져요. 그 분야에 아는 게 하나도 없는데 괜찮을까요? 저도 아는 게 타자밖에 없었습니다. 진짜로 저는 아무것도 못하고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타자밖에 없었는데 타자밖에 없던 애가 와가지고 지금 완전 노베이스로 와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진학 후 후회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 질문도 제가 개인적으로도 받았었거든요. 제가 후회한 적이 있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학교를 방학 때부터 다녔었거든요. 방학 때 나갔었는데 그때 정말 진짜 머리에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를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나? 일 학기 끝나고 편입 갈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제가 이런 꿈을 가지게 된 것도 없었고 저는 그냥 놀고 싶다는 생각으로 와서 그냥 여기 있다가 공부 대충 그냥 성적 받고 난 대학 가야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공부를 해서 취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후회한 거 빼고는 딱히 후회는 안 한 것 같아요. 저는 다시 원서를 쓰더라도 여기를 쓸 것 같아요. 일단 후회할 때는 처음 전문 과목, 전문교과 과목을 배울 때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어려워서 내 길이 아닌 것 같다고 느낄 때 정말 후회스러웠고 내가 여기 왜 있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때가 제일 후회했던 순간인 것 같고 지금은 후회 안 합니다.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시나요? 취업을 목표로 하시나요? 이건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원래는 대학을 준비했었고 원래 인문계 준비하는 사람이잖아요. 대학 진학을 하고 싶었던 사람인데 특성화고의 이 커리큘럼을 타면서 취업으로 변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대학 진학을 목표로 왔다. 근데 지금은 취업 준비를 목표로 하고. 학교가 너무 먼데 잘 다닐 수 있을까요? 어, 이 질문은 제가 진짜 전문인 것 같은데 저도 학교가 굉장히 멀어요. 진, 오늘도 버스 타고 오늘 얼마 걸렸냐? 한 시간 이십 분 걸려서 갔다 왔는데 저는 다닐만 한 것 같습니다. 힘들긴 해요. 힘든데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면 되고 마-, 제 시험 기간에는 잠을 진짜 많이 줄여야 돼요. 그게 조금 힘든 것 같고 제가 원래도 게으른 편은 아니었거든요. 학교 너무 멀어도 잘 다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먼 친구들이 더 잘 다녀요. 저는 멀리서 지금 아주 잘 다니고 있어요. 근데 막 본인이 잠이 엄청 많고 막 버스 놓친 적 엄청 많고 막 그런 분들이면 가까운 학교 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저는 애초에 알람을 제 손으로 끄고 다시 자는 그런 성격도 아니고 알람을 일 초 만에 듣고 일어나는 사람이어서 더 잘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과를 한번 선택하면 바꿀 수 없나요? 이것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과를 한번 선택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전과를 하면 되고, 근데 이거 전과를 할 때 그 제가 내가 전과하고 싶은 과에 티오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걸로 알아요. 그 티오가 남아야 제가 이 자리에 들어가고 이 친구가 여기 들어가고, 그러니까 서로 교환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여러 명이 있으면 뭐 서로 이렇게 바꿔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최대한 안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과를 선택할 땐 항상 신중하게. 특성화고 다니다가 일반고로 갈 수 있나요? 일반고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마 성적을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성화고 다닐 때 성적이 조금 되어야, 아니, 그러니까 신청, 편입 신청한 친구들 중에 성적이 좀 되어야 몇 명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안 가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특성화고 다니다가 일반고 가면 머리 터질걸요? 편입은 몇 명 정도 가나요? 저희 학교는 두 명? 갔나? 제가 아는 건 두 명인데 아마 두, 두 명 정도 간 것 같고, 자, 다음 많이 안 갑니다. 노는 애들 만나요? 이거랑 선배들 무서운가요? 이거는 진짜 학바학이고 진짜 사바사겠지만 학바학이 진짜 심한 것 같, 심할 것 같은데 저희 학교 기준 노는 친구들이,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학교를 다니는 학생 입장에서 이게 보면 어, 이 친구 놀았구나 이게 보이잖아요. 근데 진짜 몇 명 없어요.
진짜 거의 없고 애들이 엄청 클린합니다. 근데 저희 학교가 조금 더 클린한 것 같긴 한데 막 다른 학교 보면 좀 엉망인 학교들도 많고 그렇거든요. 어, 인문계에 비해선 조금 더 있을 수 있다. 조금 더 있을 수 있지만 노는 친구들은 어딜 가든 있고요. 안 무서워요. 안 건들면 됩니다. 시비만 안 털면 돼요. 뭐 친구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갑자기 시비 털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선배 문제는 솔직히 선배들도 안 건들면 뭐라 안 해요. 당연히. 그러니까 이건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문제입니다. 진짜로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진짜로 막 반 분위기 흐트러뜨리고 그런 애들 진짜 없습니다. 특성화고라고 이게 너무 편견이 심하게 가 있는 것 같아요. 반 분위기가 어떤가요? 면학 환경이 조성되어 있나요? 이거는 반마다 약간 다르긴 해요. 분위기가. 저희도 항상 느끼거든요. 학교 있으면 항상 느끼는데 여기 반 애들은 좀 공부를 못한다, 여기 반 애들은 공부를 잘한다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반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공부를 안 하는 분위기일 수도 있어요. 본인 과가. 이거는 과 차이도 있고 학교 차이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공부를 아무리 안 하는 분위기에서도 거기서 잘하면 선생님들이 엄청 좋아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특성화고는 분위기 타는 친구들은 약간 비추천하긴 해요. 엄청 공부를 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진 않습니다. 공부를 하는 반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저는 성적 질문 많이 받았었는데 저도 궁금했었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알려드리자면 저는 그 앞에 퍼센트로 와서 이 학교에 와서 적당히 잘하고 있는데 이 퍼센트랑 비슷하신 친구들 중에 혹시 궁금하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답변 꼭 해드리겠습니다. 제 성적 다 알려드릴게요. 시험, 시험 어렵나요? 이 질문은 시험은 교과서 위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시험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큐 앤 에이를 해봤는데요. 여기 없는 질문들도 조금 받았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메모를 안 해놔가지고 다 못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이나 제 인스타 아니면 에스크 아니면 뭐 댓글이 근데 제일 빠를 수도 있고 에스크가 빠를 수도 있고 디엠 빠를 수도 있고 다 빨라요. 솔직히 항상 항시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막 자격증 이런 것도 질문해주셔도 되고 성적 질문해주셔도 되고 학교생활 질문해주셔도 되고 특성화고에 관한 거는 거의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특성화 여고 가시는 분들은 더 만약 궁금한 게 있으면 본인이 남녀공학에서 여고를 가는 케이스다 이러면 저도 이렇게 왔거든요. 뭐가 다르냐 이런 거 막 물어보셔도 제가 답변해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가기 전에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특성화고에 진학하시는 공구 여러분들 그리고 또 몇 년 뒤에 이 영상을 보실 십부터 이제 쭉 다른 분들도 특성화고에 진학하신 것을 진짜 후회 안 하게 멋진 생활 하시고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아, 내가 이 학교로 온 게 정말 잘한 선택이다 이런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응원할게요. 특성화고 입학 축하해요. 남들 신경 쓰지 말고 살아요. 저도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남들이 너네 학교 공부 못하잖아 이래도 내가 잘하면 돼 이런 생각으로 사시길.
안녕. 감사합니다.